KAIST 물리학과의 심흥선 교수는 말합니다. 스핀 구름의 존재 입증은 학계의 숙원이며 이번 연구에서 스핀 구름을 발견했다. 이를 통해 미해결 문제들을 이해하는 데 활용할 수도 있고 차세대 양자 소자를 개발할 수도 있을 것이다. 아주 작은 입자들은 가만히 있지 않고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원자를 구성하는 전자들은 마치 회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걸 스핀이라고 합니다. 벌써부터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저도 어려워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자주 소개해드린 논문들은 양자역학적인 원리를 포함하고 있고 자세한 내용은 자기 재료라던가 물리학 교수가 아닌 이상 일반적인 공대 교수님들도 뭐 그런 내용인가 보다 하고 그치지 정확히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어렵다고 쪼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전공자가 아니면 저희처럼 그냥 느낌만 알면 충분합니다. 저는 재료공학을 전공했고 학부 때 여러 가지 재료를 공부했지만 자기, 그러니까 자석을 만드는 재료가 제일 싫고 재미가 없었습니다. 뭐 그걸 연구하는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이상하게도 재료의 전기적인 성질은 재밌는데 자기적인 성질은 재미도 없고 직관적으로 가슴에 닿지도 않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 물어보죠. 왜 자석은 자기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재료의 거시적인 자기 성질은 재료를 구성하는 전자들 하나하나의 자기 모멘트라는 어려운 이름에서 나온 겁니다. 원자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 안에는 작은 전자가 원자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필연적으로 자기 모멘트라는 것을 가지게 됩니다. 일정한 궤도에 따라 움직이는 전자는 아주 작은 전류를 만들게 되고 이것들이 자기장을 발생시켜 하나의 재료가 서로 당기고 밀치는 힘을 만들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어려운 콘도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콘돔 효과가 아니라 콘도 효과입니다. 금속이라던가 반도체는 전기가 비교적 잘 통하는 재료죠. 그런데 전기가 잘 통한다는 건 전류가 잘 흐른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불순물이라던가 아니면 결함 같은 게 하나도 없이 완벽하게 깨끗한 게 가능할까요? 안 되죠. 아무리 깨끗해 보이는 물질도 현미경으로 막 자세히 보면 스크래치도 엄청 많고 이상한 물질들도 사이사이에 껴있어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실제로는 불순물이 많죠. 그런데 이 불순물들이 입자 단위로 아주 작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입자들이 금속들 사이사이에 끼어서 자기들도 스핀이라는 값을 가지게 된다면 그 주위에 원래부터 있던 전자들이 불청객들의 스핀을 가만히 냅둘까요? 아니겠죠. 세상사를 봐도 자기 자리를 뺏으려는 사람들은 원래 그 자리를 지키던 사람들과 자리 쟁탈전을 벌이지 않습니까? 원래 그 자리를 지키던 전자들이 만들어낸 스핀 구름이라는 게 불순물들이 만든 스핀을 가려버려요. 이런 걸 콘도 효과라고 합니다. 말이 어렵지만 그런 게 있구나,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이 효과는 초전도체와 같은 재료들을 어, 완벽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작은 입자들의 거동을 대체 어떻게 파악하겠습니까? 스핀 구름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통상적으로 수십 기가헤르츠 이상의 엄청난 주파수가 필요한데, 이런 주파수들은 분명 재료를 손상시키기도 하고 또 각각의 전자들을 관측하고 측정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무엇보다 콘도 효과는 천구백삼십 년에 발견되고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론적으로 예측됐습니다. 그래서 그 스핀 구름이라는 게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오십 년도 넘게 물리학계에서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시도를 해도 그 스핀 구름이라는 건 발견되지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핀 구름이라는 것이 자성 물질들에게 엄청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예측되었거든요. 즉 스핀 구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확실치 않은 것을 가지고 관련 학문들이 발전해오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KAIST 홍보팀은 이 스핀 구름을 찾고 또 제어하는 것은 성배를 찾는 것과 마찬가지일 정도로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라고 표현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 홍콩 성시대와 우리나라의 KAIST, 일본의 도쿄대와 씨이엠에스, 독일 부흠 루르대를 비롯한 국제연구팀은 사상 최초로 스핀 구름을 발견합니다. 연구의 일저자인 KAIST 물리학과 심정민 박사과정과 교신 저자인 심흥선 교수님이 참여한 이 논문은 세계 최고의 저널 nature에 발표되었습니다. 사담이지만 제가 사상 최초 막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영상들이 꽤 많은데, 솔직히 <laughs> 사상 최초 수준의 연구를 소개를 안 해드리면 사람들이 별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학문에서 뭐 연구 분야는 수십만 개 이상으로 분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매주 뭔가 최초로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중에서 좀 재밌어 보이는 걸 소개해드리는 편이고, 특히 한국인이 참여했으면 조금 더 집중적으로 조명을 해드리는 편이죠. 뭐 사실 일반인들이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닌데 엄청난 연구 성과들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 실리콘에 어떤 걸 영 점 영일 퍼센트 넣어봤는데 그 성능이 십 퍼센트나 향상되었다면 이런 것들은 뭐 학계라든가 회사에서는 엄청난 성과겠죠. 근데 이걸 뭐 유튜브로 소개해드리면 별로 관심을 안 가져요. 흔히 뭐 이런 걸 역치라고 하죠. 처음에는 십 정도면 와 미쳤다, 멋있다, 대단하다 뭐 이렇게 하지만 나중에는 한 십 정도면 별 감흥을 안 가져요. 자, 또 다른 데로 샜네요. 사실 제가 뭐 잡소리가 많은 설명충입니다. 그래서 뭐 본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지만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최대한 쉽게 말씀드리려고 노력했어요. 너무 난이도가 상당히 높으면 저는 이제 단어들을 다소 오류가 있더라도 평이하게 싹 바꿔버리고 어려운 내용들을 쳐내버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흥미롭게 만들어드려야지 이제 복잡하게 만들어드리고 싶진 않거든요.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의 한 오에서 십 분 정도를 와 이거 신기하다, 과학을 공부해보고 싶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아무튼 뭐 본론으로 들어가서 연구팀은 스핀 구름의 존재를 실험적으로 입증했고 이론값과 비교했습니다. 연구팀은 전기장을 스핀 구름 내부에 가한 경우와 외부에 가한 경우 다른 전류가 생긴다는 것을 알아냈고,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반도체 불순물 스핀을 형성한 뒤 생성된 불순물 스핀 주위에 전압을 가해봤죠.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앞에서 통상적으로 스핀 구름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수십 기가헤르츠 이상의 엄청난 주파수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런데 나노 테크놀로지가 발달하며 스핀 구름을 관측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들이 제시됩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미세한 컨트롤과 섭씨 온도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에 육박하는 극저온이 어려웠죠. 연구진은 삼성전자 티비에도 들어가는 quantum dot이라는 것을 이용합니다. 나노 기술이 좋아져서 quantum dot이라는 작은 섬 안에 불순물들을 형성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구름이 존재하는지 또 존재한다면 그 사이즈 역시 컨트롤할 수 있게 된 거죠. 이 그림이 연구진이 사용한 기기입니다. 기기 내의 채널 길이가 일 점 사 마이크로미터에서 육 점 일 마이크로미터 정도로 아주 작습니다. 머리카락의 두께가 백 마이크로미터 정도라는 것을 감안하면 얼마나 작은지 감이 오시죠? 핵심이 뭐냐면 다양한 거리로 떨어진 quantum dot들의 전압을 가함으로써 일종의 약한 벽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벽을 따라 이동하는 전하들을 관측함으로써 이론값이 실험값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여 구름의 존재를 입증하는 겁니다. 이런 방법으로 연구진은 콘도 효과의 공간적 분포에 대한 증거들을 확인했고 약 영 점 삼구에서 영 점 사사 켈빈 정도의 극저온에서 삼 점 육 마이크로미터에 달하는 스핀 구름의 존재를 입증했죠. 제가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싶은 건 Kondo screening cloud라는 것이 존재하고 그런데 오십 년 넘게 입증이 되지 않았고 드디어 그 존재가 입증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세계 최초로 무언가가 발견되었고 또 그 사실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르고 지나갑니다. 저는 그런 사실을 부족하지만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해외 반응은 어떤가? 이런 걸 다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검색해보면 외신들도 상당히 많이 보고했는데 내용이 어렵다 보니까 대중들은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즉 해외에서 막 난리가 나가지고 역시 한국 과학기술력은 최고라고 한국이 다른 클래스라고 감탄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일본인이라던가 아니면 뭐 중국인의 연구를 소개해주면 욕을 하시는 분들이 한 열 명 중에 한 명꼴로 있는데 오늘 연구진에 일본인과 중국계인, 홍콩인이 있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이 또 분명 있겠죠? 그런데 외신들은 새로운 것이 발견됐다는 사실에 주목하지 그들의 국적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과학은 인류 전체에 속하는 지식이며 뛰어난 발견이 국가의 이름으로 기억될지언정 인간 사회를 발전시키는 것은 결국 과학의 국경이 아닌 과학 지식 그 자체니까요. 그렇기에 외신들도 스핀 구름이 입증됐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출 뿐 연구 주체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에는 크게 막 포커스를 맞추지 않습니다. 루이 파스테르가 천팔백칠십육 년에 건배사로 했던 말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과학엔 국경이 없다. 왜냐면 지식은 국경이 아닌 인간에게 속하고 세계를 비추는 등불이기 때문이다.